다이어트 끝나고 나서 유지가 잘 되지 않을까봐, 평생 이렇게 조금 먹고 운동 많이 해야 될까봐 걱정이 되시나요? 사실 대사가 낮아진 상태에서 무조건 많이 먹게 되면 체중이 늘게 되고, 제가 이걸 정말 많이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체중 증가 없이 대사를 늘리는 방법을 딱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이번에 헤이시리의 엠베서더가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는 헤이시리와 함께하는 다양한 식사 장면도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참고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처음부터 유지를 잘했던 건 아니거든요. 제가 매년 십 킬로그램씩 감량했지만 매년 십 킬로그램씩 감량했다는 건 매년 십 킬로그램가 쪘다는 거예요. 다행히도 이번에는 유지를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잘 먹더라도 살이 안 찌는 방법, 대사를 늘리는 방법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 보고 따라해보시면 지금보다 더 먹더라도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될 겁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개인의 키, 체중, 활동량에 따라서 섭취 칼로리가 달라지는데요. 저는 다이어트를 할 때는 천삼백에서 천사백 칼로리 정도, 필요한 칼로리를 삼백에서 사백 정도 줄여서 먹었었어요. 원래는 하루에 천육백에서 천칠백, 천육백에서 천팔백 사이를 먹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다이어트가 끝났기 때문에 천천히 야금야금 섭취량을 올려갈 거예요. 평생 천삼백, 천사백을 먹을 순 없잖아요. 이때는 일 주차는 천사백오십, 이 주차는 천오백, 삼 주차는 천오백오십, 사 주차는 천육백. 완벽하게 칼로리를 통제할 순 없지만 점진적으로 올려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먹는 탄단지 양을 한번 정리해봤고요. 저는 탄단지는 사 대 사 대 이 정도의 비율로 먹는데 이 부분은 개인의 활동량이나 아니면 단백질 섭취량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제 식사 영상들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이어트 끝나고 유지할 때 가장 잘못하는 건요, 바로 너무 적게 먹는 겁니다. 내가 힘들게 살을 뺐기 때문에 찌기 싫어서 유지하고 싶어서 강박처럼 엄청 계속 조금 먹어요. 계속해서 낮은 칼로리가 들어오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 조금만 보통 사람처럼 먹으면 살이 확 찌게 됩니다. 대사량이 낮아지게 되는 거죠. 제가 이걸 정말 경험했어요. 또 무월경도 올 수 있는데요. 무서워서 섭취 칼로리를 늘리지 못하다가 생리까지 끊겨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끝나고 요요폭탄을 맞지 않고 또 지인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면 칼로리 섭취를 단계적으로 늘려보세요. 제 브이로그를 따라 보시면서 드시면 체중 증가 없이 대사량을 늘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사실이 있는데요. 처음으로 음식과 관련해서 헤이시리 엠베서더가 되었습니다. 엠베서더가 되게 조심스러운 일이거든요. 저를 보고 구독자분들이 제품을 사시는 거잖아요. 그만큼 정말 제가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이전부터 갓대나 헤이시리나 알고 있었고 자주 먹었었는데요. 엠베서더로 선정돼서 기쁘고요. 운동과 식단을 할 때 저는 지속 가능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제로스푼 브랜드도 다양한 원재료와 좋은 성분을 사용해서 균형 잡힌 한 끼 식사를 구성하려고 하셔서 추구하는 방향성이 저랑 일치하더라고요. 또 다이어트 식단은 맛이 좋으면은 칼로리에서 혹은 당류에서 아쉬운 측면이 많았는데 제로스푼은 맛있으면서 전 제품이 무설탕이고, 제가 설탕 진짜 안 좋아하는 거 아실 거예요. 좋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믿고 엠베서더를 할 수 있었고요.
왜냐면 엠베서더가 되면은 여러분 맨날 아침에 먹으면서 뭔가 이거 스토리도 올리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거든요. 근데 제가 매일 못 먹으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드셔도 좋을 제품으로 추천을 드리고자 엠버서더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에는 엠베서더 된 혜택이 이벤트가 있으니까 꼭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살 거예요. 엄마도 사주고 지인도 사주고 회원님한테도 선물로 많이 드렸어요. 네, 첫 번째 단계는 당은 낮게 유지를 하는 건데요. 칼로리는 전보다 높게 늘려서 먹지만 여기서 막 단 거, 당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지방으로 저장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은 피하면서 칼로리 섭취를 늘려주는 겁니다. 당류는 없지만 단백질은 십오 그램 들어가 있는 이 시리얼을 네 스쿱을 먹을 거예요. 원래 제가 다이어트 할 때는 두 스쿱을 먹었었거든요. 아침에 진짜 먹기 간편하게 좋아요. 뭐 광고라서 그러네라고 생각하시는데 진짜 거의 다 먹었어요. <laughs> 이거 제 찐템이라서 제 브이로그나 공복 챌린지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저 엠버서더가 돼서 기뻐요. 엠버서더가 되면 주거든요. 아침마다 먹을 수 있어. 우유보다는 아몬드 브리즈를 더 추천해요. 그다음 계란이랑 식빵을 먹을 겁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케첩을 슉슉슉. 스테비아까지 얹어도 맛있어요. 저는 스테비아를 다 먹어버렸지 뭐예요. 이렇게 덮으면 아침 식사 완성! 요거트에 이번에는 헤이시를 먹어보겠습니다. 무화과가 철이거든요. 무화과도 넣을 거지롱. 오늘은 기본만. 오늘은 식빵 한쪽만 먹고 무화과를 넣었어요. 그래서 무화과 한 개, 식빵 한쪽, 그리고 땅콩버터 한, 한 작은 술. 땅콩버터가 건강한 지방이라서 드시면 좋긴 하지만 너무 한 큰술 막 이렇게 일반식 먹는 날은 그렇게 많이는 말고 좀 한 작은 술 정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화과랑 이렇게 해서 음. 오늘 아침은 무화과 토스트에 헤이시리를 뿌려봤습니다. 맛있겠죠? 그리고 얘는 무화과 그릭 요거트. 예! 그냥 그릭 요거트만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릭 요거트에 프로틴 쉐이크를 섞었어요. 어, 그리고 그 위에 헤리, 헤이시리를 얹어서 얘 지금 단백질 한 삼십 그램 정도 됩니다. 헤이시리가 진짜 당류가 적고 뭔가 바삭바삭해서 어디에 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누가 만든 거야? 너무 맛있잖아. 대사량을 높일 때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칼로리를 낮게 먹지 않고 나에게 맞게 설정해서 먹는 겁니다. 여기에서 탄수화물로 칼로리를 높게 드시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면서 지방으로 저장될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을 높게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근데 한 끼에 단백질 오십사 먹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닭가슴살 거의 두 팩 반 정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 갓대를 먹어볼 거고요. 이 갓대는 이제 돼지 안심을 사용했고 직접 만든 소스를 활용해서 당류도 영 그램입니다. 얘가 이십칠, 얘가 이십칠. 두 팩만 먹으면 오십사예요. 진짜 완전 짱 편하죠? 이걸로 제가 파프리카나 야채랑 볶아서 다이어터용 찹스테이크 만들어 먹어볼게요. 소스 하나도 안 넣었고 그냥 파프리카랑 양송이랑 청경채랑 넣어서 이렇게 볶아 볶았어요. 완성입니다. 맛있겠죠? 짜잔! 엄청 맛있겠다. 아니, 짜잔이 말 습관이에요. 저는 이거 사실 맛을 이미 알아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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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제가 왜 엠베서더를 했는지 아실 겁니다. 사실 저는 이게 식단의 느낌이 아니고 식사의 느낌이에요. 일단 빵도 먹고 치킨도 먹는데 맨날 치킨 먹으면 비싸잖아. 음, 맛있게 건강하게 먹는다. 너무 맛있다. 음. 오늘은 돼지고기로 샐러드 먹을 거예요. 이렇게 그릭 요거트를 과일이랑 같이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올릴 수 있고, 저는 닭이 질려가지고 돼지를 먹어야겠어요. 밥 해먹는 여유란이 이상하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갓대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면에는 바질, 한 면에는 저당 딸기잼을 넣어주고 벨레트와 크리미 슬라이스 치즈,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걸 얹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갓대 두 팩, 그리고 이쪽에는 상큼한 맛을 위해서 사과를 넣었어요. 빵 쪽이라서 탄수가 남았거든요. 사과를 넣고 그다음 상추를 넣어서 덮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완성! 그래서 단 거, 짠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왕, 왕, 왕! 오늘은 이렇게 두 팩을 먹을 거예요. 직화갈비 맛, 제육맛. 단백질을 제가 많이 먹는다고 말씀드렸죠. 탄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을 늘려서 먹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밥은 이렇게 병아리 콩밥. 밥량은 막 다이어트 할 때랑 크게 다르지 않고 조금 늘어난 정도고, 거기에 이렇게 단백질을 많이 추가하고 야채 넣어서 쌈채소랑 같이 먹어볼 겁니다. 세 번째 스텝은 공복을 충분히 유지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식사와 식사 사이에 너무 자잘하게 먹지 않는 건데요. 혈당이 자주자주 분비되지 않도록 해주고 식사를 더 포만감 있고 만족감 있게 챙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진짜 유지어터들 중에서 다이어트 식품만 먹는데 살이 찌는 경우를 보면 식사를 만족감 있게 챙기지 못해서 자꾸만 자잘하게 뭔가를 먹는데 그걸 더하면 식사만큼의 칼로리가 되는 거거든요. 저도 이걸 고치려고 굉장히 노력 중이에요. 제가 다이어트 간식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 끼는 오백 칼로리 이내에서 내가 먹고 싶은 외식 메뉴를 먹고 있고요. 최근에는 치킨도 먹고요, 햄버거도 먹고요, 지인이 해주는 파스타도 먹고, 혼자서 맛있는 토스트도 해먹고, 빵도 먹고, 이렇게 다양한 식품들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을 만한 메뉴를 제가 찾아봤는데요. 좀 점심이나 저녁에 싼 가격에 먹을 수 있는 메뉴로는 뭐 콩나물국밥, 굴국밥, 회덮밥, 갈비탕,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알탕, 김밥, 비빔밥 이런 메뉴들 좋고요. 만약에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돼지갈비 같은 조금 지방이 많은 고기를 먹는다면 고기 일 인분만 드시고 밥은 제외해 주시면 이 범위 안에 들어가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체중 증가 없이 대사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봤고요. 다이어트를 길게 해보니까 제가 거의 진짜 일 년 정도 마켓컬리에서 산 내역이 없더라고요. 요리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게 맞나 싶었어요, 최근에. 여러분들도 너무 다이어트에만 목매지 마시고 최대한 즐겁게 좋아하는 음식들을 즐기면서 건강과 행복 모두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진심으로. 이번에 제가 제로스푼 엠버서더가 되어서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칠 일간 웰컴 쿠폰 만 원을 드리고요. 오 퍼센트 추가 할인 그리고 배송비 무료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 이번 기회에 진짜 꼭 구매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추천했는지 아실 거예요. 또 이번에 라인온 피티 회원분들한테도 육십 분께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은 정말 계속 열심히 했는데 체지방은 찌고 근육량은 항상 그대로고 이거를 조금 어떻게 타개할 방법이 없을까? 저는 진짜 엉덩이 일단 너무 아쉬웠어요. 아, 뭔가 엉덩이가 좀 제 착각인가요?
아니요, 차오랐어요.
커진 느낌?
저는 약간 다이어트식으로 먹기에는 먹는 걸 좋아해서 그게 좀 어려웠는데 양을 조절해서 먹으면 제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다이어트도 되고 이렇게 다이어트가 쉽게 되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식단 관리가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Say that you won't hide away. Yeah, if you stay, I will make you my flame. I've been hungry for affection, baby, best believe that you got my attention, baby. Now I see you're there in my reflection, you're a part of me.